부동산 분석에 관한 전문적인 경제적, 법률적 분석 기법을 전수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리즈는 매주 금요일 오후 한 시에 유튜브에 있는 LBA CNP 채널로 들어오시게 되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이십 회 정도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시리즈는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 시리즈는 세계 초일류 부동산 컨텐츠 포탈인 씨엔피 닷컴에 올려져 있는 그 내용들을 가지고 부동산을 어떻게 경제적, 법률적으로 투자적 관점에서 분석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강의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 그 기본정보, 씨엔피 닷컴의 매물 분석의 기본정보 제일 먼저 나옵니다. 거기에 건축물 구조 분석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축물 구조 중에서 우리나라의 아파트나 빌딩, 이 아파트나 빌딩의 구십오 퍼센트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아파트나 빌딩의 구십오 퍼센트. 대다수 건물이 다 철근 콘크리트죠. 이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씨엔피알이에이 닷컴 매물 분석에 가장 먼저 나오는 기본 분석 화면 내용입니다. 여기를 보시게 되게 되면요, 건축물의 구조 하중 종류에 의한 건축물의 종류가 분류되어 나옵니다. 모든 매물에 다 분석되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세 번째 있는 철근, 철골, 철근 콘크리트도 있고 철골 또는 경량 철골조도 있는데 이런 건물 숫자는 적고요. 세 번째 있는 철근 콘크리트, 이 구조가 우리나라의 아파트와 빌딩의 대다수 구십오 퍼센트가 이, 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구조의 장단점을 보도록 하겠는데, 첫 번째가 내구성, 즉 건물이 어느 정도 튼튼하냐 이 말입니다. 내구성, 어느 정도 기간을 사용, 사용할 수 있느냐, 철근 콘크리트 지으면 그게 내구성인데, 철근 콘크리트 건물의 내구성은 물리적으로 팔십 년 갑니다. 팔십 년. 한번 지어놓으면 팔십 년 동안 건물을 허물고 재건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아파트가 왜 삼, 사십 년 되면 재건축하냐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데, 물리적으로는 정상적인 시방서에 의해 가지고 불량자재 쓰지 않고 제대로 지었다 하게 되면은 팔십 년이 가는데 경제적 내구 연수는 사십 년밖에 안 됩니다. 왜 사십 년이냐? 안에 들어가는 배관이나 설비들 교체해야 되죠. 그 다음에 사십 년쯤 지나게 되면은 구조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낡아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다 새로 리모델링을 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낡은 구조에 새로 리모델링을 하거나 또 배관 설비 다 바꾸고 하려면요, 그 전에 조금만 더 보태면은 아예 싹 다 부숴버리고 새로 재건축할 수가 있거든요. 조금만 더 보태면은. 또 주차장 부족한 거 지하 덮어갖고 주차장도 엮고 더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하려면은, 그 다음에 건폐율 줄이고 위로 층고를 더 높여버리게 되면은 일 층 지상에 정원과 공원과 나무 심는 면적이 넓어지게 되죠. 그런 경제적 목적으로 사십 년 정도 만에 재건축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물리적으로는 팔십 년까지 쓸 수 있으니까 건물 구조 종류 중에서 철골, 철근 콘크리트나 또 철골조나 오늘 공부하는 철근 콘크리트나 이 세 개는 구조적으로 가장 튼튼하고 내구성이 높은 건물입니다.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건축 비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철골, 철근 콘크리트는 가장 비싼 건물입니다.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비싼 게 철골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오늘 공부하는 철근 콘크리트는 건축 비용으로서는 고가도 아니고 저가, 싸구려 건물도 아니고 중급 가격에 있는 표준 건축물입니다. 건축 비용은 중급 건물이다. 그리고 대다수의 건물을 이 철근 콘크리트로 짓는다. 이게 표준 건물입니다. 그 다음에 단열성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자, 아파트처럼 주택으로 사용하거나 특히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단열성이 가장 중요한 그 집의 분석 포인트입니다. 단열성이. 이 단열성이 낮게 되게 되면요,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이 중부지방 이상 제일 위쪽 남쪽 지방 빼고요. 중부지방 이상이나 수도권 지역에 전원주택을 사시게 되게 되면요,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집을 짓더라. 전원주택을. 아파트처럼. 우리나라 전원주택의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철근 콘크리트로 짓습니다. 아파트처럼. 단독주택도. 그렇게 짓게 되면 뭐가 문제점이 있느냐. 겨울에 한 사, 오 개월, 한 시월 중순서부터 해가지고 삼월 중순까지 한 오 개월 정도는 보일러를 떼야 되죠. 그 보일러를 전기 보일러로 사용하든 가스 보일러로 사용하든 기름 보일러로 사용하든 삼십 평짜리 기준으로 한 달에 보일러값, 난방비가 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매달. 이러니까 전원주택의 핵심이나 단독주택의 핵심은 단열이 잘 되는 집 구조를 지어야 됩니다. 단열이 되는 구조. 이 철근 콘크리트는요, 단열성에서 갖고는 최악의 건축구조입니다. 거의 단열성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론적으로는 벽을 철근 콘크리트 육십 센티미터 두께로 이만하게 치면은 단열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 두께를 치면 건물 하중이 어마어마하게 무겁게 되고요. 기초공사비 엄청나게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치더라도 실제로 단열성 없습니다. 여름에는 벽이 그냥 태양을 받았고 후끈후끈 해가지고 해가지고 난 다음에 다음날 아침까지 집안이 후끈후끈거리고요. 겨울에는 그냥 바깥에 창균이 다 스며들어가지고 하루 종일 보일러를 떼야 됩니다. 하루 종일. 그러니까 삼십 평짜리가 난방비가 백만 원씩 나오죠. 단열성 최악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화재에 대해서는 철근 콘크리트는 불에 절대로 안 타죠. 화재를 대비하자면은 철근 콘크리트가 가장 우수한 건물입니다. 불나도 안전한 건물. 구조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인테리어만 새로 하면 됩니다. 불나게 되면은. 그리고 지진에 있어갖고 단열성처럼 철근 콘크리트 건물은 최악의 건물입니다. 지진이 발생할 때. 그냥 건물이 쩡 금이 가버리거나 그냥 그대로 부러져 버리거나 통처럼 무너져 버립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상 지진대가 거의 별로 없는 나라고, 발생하더라도 지진 강도 삼, 사짜리 이상은 안 나죠. 삼, 사짜리 지진에는 철근 콘크리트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별 상관이. 그러니까 지진대가 많은 나라에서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을 거의 안 짓습니다.
지진에 가장 취약한 최악의 구조지만 사실상 한국하고 지진대 구조는 별 상관없습니다. 단열성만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태풍, 한국도 일 년에 두세 번은 오죠. 여름이나 가을에. 태풍이 왔을 때 철근 콘크리트 건물은 건물 하중이 가장 무거운 건물이거든요. 그 뜨겁죠? 근데 우리가 미국의 이 동남부 지역에 오클라호마 같은데 우리가 티비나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되게 되면은 토네이도가 발생해가지고 집이 통째로 그냥 하늘로 날아가는 것 보셨죠? 그 집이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었으면요, 토네이도가 지나가도 말짱하고 끄떡없습니다. 그 왜 날아가느냐? 그게 전부 다 중량 목구조란 가장 가벼운 소재로 지은 집들이거든요. 중량 목구조. 통째로 집이 통째로 날아가 버립니다. 토네이도에. 철근 콘크리트 건물은 그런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한국은 그런 토네이도 발생도 안 하거든요. 이게 장점이지만은 한국에 태풍 날 때 집 날아가는 태풍 별로 없고 잘해봤자 지붕 좀 뜯기는 것 정도밖에 없거든요. 자, 철근 콘크리트 건물 여섯 가지 관점에서 분석해 봤습니다. 정, 두 가지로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한국과 상관없는 것 빼고 내구성 팔십 년 간다. 가장 튼튼한 건물이다. 두 번째, 단열성 최악이다. 이게 철근 콘크리트 건물의 가장 중요한 장단점입니다. 오늘 학습 내용의 체크 포인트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건물, 자, 아파트나 주택이나 빌딩들이죠. 전원주택도 삼, 사십 퍼센트는 철근 콘크리트를 지으니까 이런 철근 콘크리트 건물을 투자하시려고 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뭘 점검해야 되느냐? 외단열, 내단열, 이중으로 되어 있는 이중 단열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창이, 창문이나 그 거실 창 있죠. 최소한 이중 페어 글라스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중창 페어 글라스. 원칙적으로는 삼중창이 돼야 되는데 그건 너무 가격이 비싸고, 그거는 뭐 고급 전원주택을 자기가 제대로 지을 사람 아니면 삼중창을 비싸서 쓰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건 뭐 써야 되는데 삼중창을 뭐 통상 안 쓰니까 그건 차지하더라도 최소한 이중창 폐유리 글라스는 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 이게 단열성이 없기 때문에요. 그런데 싸게 진 아파트들이나 건축업자가 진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요, 이중창이 아니고 호창입니다.
창문이 가장 연소실이 큰데 창문도 호창이고 구조도 철근 콘크리트다. 냉난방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이걸 확인하셔야 됩니다.